내일서부터 특별 새벽기도회가 당회 때까지 시작이 됩니다. 참 어려울 때입니다. 어려울 때 우리가 움츠러드는 것이 아니라 그 어느 때보다 기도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얼마가 오실지 모르겠지만 이 본당에 앉을 수 있는 좌석수는 이백칠십오 석이고 이백칠십오 명이 넘어가면 지하에 있는 웨슬리홀에 가서 영상으로 새벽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움츠러들지 마시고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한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올 양식 광고를 드렸습니다. 비대면 예배가 있어야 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가정 예배가 중요할 때입니다. 제 바람은 가족 수만큼 사셔서 매일 또는 날짜를 정해 놓으시고 온 가족이 모여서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삼 차 상황이 되면서 지금은 시작이고 아마 앞으로 더 심각해지게 되면 다시 예배를 못 드릴 상황이 생겼을 때에 가정에서 그 예배를 지켜가야 되는 예배서입니다. 그래서 가정당 하나씩은 반드시 사시고 그렇지 않으면 가족 수만큼 사셔서 서로 펼쳐놓고 함께 가정에서 예배를 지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찍힌 한올 양식을 하려면 신청이 빨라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가급적이면 가족 수만큼 교회에서 지원을 해드리고 한 권에 만 원씩 사시면 되니까 가족 수대로 하시고, 그렇지 못하신 분은 가정당 하나씩은 반드시 주문하셔서 가정에서 예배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가 다시 유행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점점 더 많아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염려하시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교회에서 서로 마스크를 쓰고 또 손소독을 하시고 가급적이면 이야기를 서로 삼가하시고 눈인사로 하시면서 방역의 지침만 잘 따른다면 그러면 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지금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우리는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마음 아팠을 때가 있다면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어렵지만 그래도 감사할 뿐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서 제 마음속에 두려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들의 신앙이 모양만 있지 능력을 잃어버릴까 하는 염려입니다. 오늘날 신자 중에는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습니다. 명목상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교회에 이름을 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나가고 헌금도 드립니다. 적절하게 사회의 기부활동이나 봉사활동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봐서는 그가 등록교인이고 출석이나 헌금이나 어떤 봉사나 그런 문제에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 누구도 그를 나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스스로의 느낌이 문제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생각해 봤을 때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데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하는 거죠. 자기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분명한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요한 웨슬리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이런 설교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감리교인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단시, 단지 능력을 잃어버린 종교의 형식만 남아있는 죽어있는 교파가 될까봐 그것이 두렵습니다. 다른 설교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감리교회가 사라지는 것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가슴이 뜨거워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열정적인 성도들이 사라지는 것이 두렵습니다. 내일서부터 삼 주간 당회를 앞두고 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됩니다. 지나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이었는가? 나는 정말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정말 부끄러운 일이 없었는가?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하는 내년을 준비하면서 정말로 묵은 밭을 갈아엎고 그것을 고르게 해서 씨앗을 뿌렸던 그런 마음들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드려지는 헌금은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부를 때는 누구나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직업을 주신 것도 하나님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가장 중요한 복은 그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를 통해서 다른 민족에 대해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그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우물을 팔 때마다 생수가 솟구치게 했습니다. 야곱이 도망가서 살았던 외삼촌 라반의 집을 복되게 하셨습니다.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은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이 머무는 곳에 나로 말미암아 달라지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그곳이 복을 받게 되고, 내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 사람들에게 희망을 갖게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당했던 소돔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을 향해서 소망의 빛이 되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지금 세상은 모두가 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까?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 모두가 다 염려하고 있습니다. 대체 이럴 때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어떤 일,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기에 앞서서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를 묻고 그 답을 성경에서 찾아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은 주전 육 세기경에 활동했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아, 정말로 네가 돌아오려거든 어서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싫어하는 그 역겨운 우상들을 내가 보는 앞에서 버려라. 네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라. 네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진리와 공평과 정의로 서약하면 세계 만민이 나 주를 찬양할 것이고 나도 그들에게 복을 베풀 것이다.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가시덤불 속에 씨를 뿌리지 말아라. 묵은 땅을 갈아엎고서 씨를 뿌려라. 유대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아, 너희는 내가 주가 원하는 할례를 받고 너희 마음의 포피를 잘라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의 악한 행실 때문에 나의 분노가 불처럼 일어나서 너희를 태울 것이니 아무도 끌 수 없을 것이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내게로 어서 돌아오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려면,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 위기를 해결하려면 내게로 어서 속히 빨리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많은 난관과 어려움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를 맞이할 때마다 우리는 곰곰이 생각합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나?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는가 생각합니다. 이런 치열한 자기 반성이 없다면 그 사람은 사람 구실하기는 틀린 사람입니다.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을 설명할 때 과녁에서 빗나갔다라는 말을 씁니다. 과녁에서 빗나갔다는 말을 죄와 연관해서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혜가 대단히 놀랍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 삶이 언제부터 어긋나기 시작했을까? 내 삶이 언제부터 잘못되기 시작했을까? 생각하다 보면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아하, 그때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구나. 그때 내가 잘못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구나. 그때 내가 잘못 생각했기 때문에 이 일이 그렇게 됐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감하게 돌아서야죠.
내가 그동안 열심히 살았던 것이 아깝다고 잘못된 길을 계속해서 간다면 그 인생은 끝이 혼돈 속에 빠지게 되고 그 끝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라고 하는 말은 과감하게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냥 마음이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 그것이 회개가 아니라 가던 길에서 잘못된 것을 끊고 돌아와야 그것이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을 등졌기 때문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닥친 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하는 것입니다. 돌아와라. 속히 내게로 돌아와라. 네가 살려면, 네 문제를 해결하려면 속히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문화 속에서 자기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할 생각으로 가나안에 있던 다산과 풍요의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것을 갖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넉넉하게 사는 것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참된 삶으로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거울 앞에 서서 여러분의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의 얼굴이 행복한지, 여러분의 얼굴이 기쁨이 있는지, 정말로 여러분의 얼굴에서 빛이 나는지 한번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신에게 절하는 사람에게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자유입니다. 가진 것은 많은데도 표정이 늘 어두운 사람들이 있고 가난한데도 불구하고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가 정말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이 무너지고 나라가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민족적인 위기 앞에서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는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게 모세의 힘이었습니다. 예수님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위기 때마다 엎드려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엎드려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기보다 나라의 문제는 동맹으로 외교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는 바벨론의 위기 앞에서 강대국이었던 애굽과 동맹을 강화하면 이 나라가 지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판단이 틀렸던 것은 우리가 잘 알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교 중요하지요. 그러나 어떤 외세도 의지할 만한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강대국도 자기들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등을 돌릴 수 있는 것이 외교입니다. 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북한 많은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져 있지만 결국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것이 외교입니다. 사람들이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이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아주 유력한 사람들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연줄을 중시하고 그래서 그들에게 매달리고 그들에게 부탁을 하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하든 여러분의 생에 위기가 오든 그것이 질병의 고통이든 실패의 경험이든 관계의 파탄이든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초대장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초대에 응할 만큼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해지고 그리고 그렇게 따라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에게는 불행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나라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게 됐을 때는 고통의 시련조차도 영혼의 불을 밝히는 복의 길잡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큰 강조되는 두 말씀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너희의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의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봄이 되면 농군들은 겨우내 굳어져 버린 땅을 갈아엎습니다. 그리고 땅을 고르게 하고 거기에 씨를 뿌리게 됩니다. 농사 짓는 것이 힘들다고 밭을 갈지 않고 씨를 뿌리는 농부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시덤불 속에 씨를 뿌리는 농부는 없습니다. 농사일은 이렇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밭은 이미 묵은 밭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마음밭에는 이기심과 허상과 욕망의 풀들이 무성하게 잡초처럼 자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갈아엎지 않고는 어떤 말씀의 씨앗도 그 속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말씀의 쟁기로 우리들의 마음을 갈아엎는 치열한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또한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내가 이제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들이 날마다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일의 새벽 기도가 저는 무사히 끝나기를 바랍니다. 요즘 같아서 정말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다시 예배가 스톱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걱정은 하지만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새일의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묵은 밭을 갈아엎고 잡초를 갈아엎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씨앗으로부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묵은 밭을 갈아엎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첫째는 하나님께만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보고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보시면서 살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고 계신 분이 우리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진정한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만나 주실 때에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처럼 우리는 다시 살아나게 되고 강한 힘을 얻게 됩니다. 그 방법은 하나님만을 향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우리는 작아지고 하나님은 점점 점점 커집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판단, 내 경험으로 살아왔던 인생이 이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됐을 때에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무엇이 어리석었는지를 깨닫게 되고, 그러면 우리 가운데 참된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마치 이사야가 하나님을 비웠을 때에 화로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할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돌아설 때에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어떤지를 보게 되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과 경쟁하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많은 것들을 마음속에 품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말처럼 우리들의 눈이 하나님만을 향해서 살아온 것이 아니라 세상의 그 어떤 것을 향해서 왔던 그 눈을 오직 하나님께만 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또 다른 방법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지요. 존 맥아더 목사님의 하나님과 재물을 섬기는 법이라고 하는 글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날 이 맥아더 목사님이 섬기시는 교회에 한 교인이 이 목사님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석유회사 주식을 구입해서 갖고 있는데 도저히 운영하는데 못하겠습니다. 주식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생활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주가가 오르면 기분이 좋고 주가가 떨어지면 마음이 메마르는 것 같습니다. 돈이 우상되는 것 같아서 도저히 못하겠으니 이거 그냥 목사님 가지시고 목사님이 관리해 보시지요. 아니, 자기가 못하는 걸 왜 목사님한테 갖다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목사님이 못하겠다고 말했지만 자꾸 권하는 바람에 목사님이 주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맥아더 목사님도 주식을 갖고 보니까 신경 쓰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면 빨리 사무실에 가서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보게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기분이 나빠지고 주가가 올라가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전에는 집에 오면 가족과 함께 예배하고 가족과 함께 대화를 나누었는데 이제는 주가를 확인하느냐고 가족과의 관계도 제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영적인 삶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서 목사님도 그것을 다 팔아서 헌금하고 끝냈더니 그렇게 시원하고 좋을 수가 없었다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행복한 것을 왜 그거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았을까라고 하는 것이 맥아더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잘 섬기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교훈이 되겠죠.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영혼의 순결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족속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돈 벌어 준다는 바알도 아스다롯도 섬겼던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부는 이스라엘이 되고 일부는 블레셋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했던 것이지요. 진정한 부흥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경쟁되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방해하는, 성경 통독하는 것을 방해하는, 예배의 모임을 방해하는 그 어떤 것도 다 버리고 이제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결단, 그 결단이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답이 된다고 하는 것을 경험하셔야 되고 체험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왜 자꾸 세상에 기웃거립니까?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이 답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사무엘상에 보면 사무엘이 블레셋의 위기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스바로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겠다고 말씀합니다. 당시 블레셋은 철로 된 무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들은 아직 철을 다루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무기는 정말 별 볼 일 없었습니다. 더욱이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은 제대로 무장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때 블레셋이 왔을 때에 백성들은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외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우리 다 모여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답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들이 기도했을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천둥과 번개로 저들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뒤쫓아가면서 저들을 무찌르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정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적인 침체를 이겨내고 묵은 밭을 갈아엎고 잡초를 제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게 됐을 때에 우리에게도 기적이 나타나고 부흥이 나타나고 회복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정말 마음에 믿어지는 사람, 하나님이 내 문제에, 이 나라 이 문제에 유일한 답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하는 기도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울 때입니다. 그러나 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흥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부흥을 구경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부흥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어서 돌아오라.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 말씀에 여러분이 순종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이 우리의 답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엎드려 기도할 때에 마른 뼈 같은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번 기도 기간 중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심으로 돌아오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했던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는 역사가 이번 기도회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